안녕하세요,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가산면 금현리 이 차선 도로 인근 민원 소지 없는 공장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 토지 팔백오십육 평 중 공장용지 팔백사십사 평, 도로 십이 평, 건물 삼백구십칠 평, 가설건물 사십구 평, 건물 일 층 삼백삼십오 평, 이 층 기숙사 및 사무실 육십삼 평. 현 가구공장 운영 중으로 신우 CNC 라우터기, 우리 CNC 재단기, 엣지밴딩기, 집진기 등 기계설비 포함 사용 가능. 건물 내부 스프레이 도장 작업장 설치. 전기 백오십 킬로와트, 상수도 사용. 공장, 창고 밀집지역으로 민원 소지 없음. 제이 외곽 고모 ic 오 분, 송우리 시내 칠 분. 임대금액은 보증금 육천만 원, 월세 육백만 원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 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